당신은 당신이 되어가는 그 모든 나를 사랑해야 합니다. 이 말은 영화 미스 리틀 선샤인의 한 장면에서 한 가족이 서로를 위로하며 꺼낸 진심의 조각입니다. 이 문장을 처음 들었을 때 문득 이런 질문이 마음 깊이 스며듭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 나는 나 자신이 되어가는 날들을 제대로 살아내고 있는가? 사랑이란 말은 너무도 익숙한 단어이면서도 자기 자신에게 적용할 때는 가장 낯설고 어색한 개념이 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하는 법은 배우지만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은 거의 배우지 못합니다. 부모도 학교도 사회도 내가 누구인지를 이해하기보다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를 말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묻습니다. 나를 사랑한다는 건 도대체 어떤 상태인가요? 사랑하라 한 사람을 위대하다고 여기는 것처럼 프리드리히 니체는 사랑을 한 사람을 위대하다고 여기는 능력이라 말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나라는 존재가 위대하다고 여기는 태도에서 출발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위대함은 대단한 업적을 쌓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존재 그 자체로서의 존엄과 유일무이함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타인의 시선이 아닌 나의 내면으로부터. 현대 심리학자 카를 로저스는 무조건적인 긍정적 존중이라는 개념을 말했습니다. 이는 어떤 조건 없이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인데 그는 자기 자신에게도 이 태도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조건이 붙은 사랑은 결국 나를 타인의 시선으로 갈아넣는 일이 됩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자기애와 자기중심성을 구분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세상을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게 하겠다는 오만이 아니라 나라는 중심에서 세상을 이해하겠다는 겸허한 태도입니다. 이는 심리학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와 되어야 할 나 사이. 우리는 대부분 되어야 할 나를 기준으로 스스로를 평가합니다. 더 똑똑해져야 하고, 더 예뻐야 하고, 더 성공해야 한다고 말이죠. 그러나 나 자신을 사랑한다는 말은 이 되어야 할 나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무라카미 하루키는 소설 상실의 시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상처를 치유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상처를 그대로 안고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나의 상처, 나의 부족함, 나의 결핍까지도 하나의 나로 통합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자기애는 깊어집니다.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을 사랑하기. 나 자신을 사랑한다는 건 결코 세상과 단절된 채 나만 챙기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타인을 사랑하는 가장 근본적인 자양분이 자기 자신에 대한 연민과 이해입니다. 에리히 프롬은 사랑의 기술에서 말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타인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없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 채 타인을 사랑하려 하면 그 사랑은 금세 조건과 기대, 통제와 집착으로 변질됩니다. 영화 굿 윌 헌팅에서 쇼는 주인공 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내 잘못이 아니야. 이 짧은 말은 한 사람이 자신을 용서하고 자신을 받아들이는 데 필요한 단 하나의 열쇠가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타인의 말을 통해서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깨달음에 도달하곤 합니다. 자기 사랑이란 타인의 말이 나를 규정하지 않고 타인의 기대가 나를 찌르지 않게 만드는 내면의 단단함을 키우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질문하라. 나는 나를 잘 대하고 있는가? 삶이 복잡할수록 나 자신을 향한 질문은 단순해야 합니다. 나는 오늘 나에게 친절했는가? 나는 내 마음이 아플 때 어떻게 대했는가? 나는 나의 실패에 어떤 말을 건넸는가? 이 질문은 단지 심리적 도구가 아니라 자기 내면과 연결되는 철학적 사유의 실천입니다. 우리는 타인에게는 위로의 말을 쉽게 건네면서도 자기 자신에게는 가장 가혹한 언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에게도 자비로운 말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불교에서는 자비를 타인에게만 베풀지 않습니다. 진정한 자비는 자기 자신에게 시작하여 세상으로 확장되는 사랑입니다. 자기 자신에게조차 연민을 보이지 못한다면 우리는 누구에게도 진실로 따뜻할 수 없습니다. 자기 사랑은 고정된 상태가 아니라 반복되는 훈련. 자기 사랑은 어느 날 갑자기 완성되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매일의 작은 선택, 작은 실천 속에서 다져지는 태도입니다. 실패했을 때 자신을 다그치는 대신 괜찮아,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라고 말할 수 있는 힘. 거울을 보며 외모를 탓하기보다 오늘도 잘 견뎠구나 라고 말할 수 있는 따뜻함. 그것이 사랑입니다. 베르나르 베르베르는 개미에서 이런 문장을 남깁니다. 진짜 용기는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수 있는 힘이다. 그 말처럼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은 외적 강함이 아니라 내면의 부드러움에서 비롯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이 곧 세상을 사랑하는 일이다.
결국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싶다면 가장 먼저 내가 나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자기 사랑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가장 근본적인 존재의 조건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떤 특별한 기술이 아닌 내가 나에게 하는 말, 나를 대하는 태도, 그리고 나 자신을 용서하고 포용하는 반복된 훈련 속에서 자랍니다. 그러니 이제 이렇게 말해도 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조금은 쑥스럽지만 그 문장이 나를 더 나답게, 더 따뜻하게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 영화 이터널 선샤인에서 조엘은 클레멘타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를 완벽하게 알진 못해. 그래도 사랑해. 그 말을 이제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해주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나는 나를 완벽하게 알진 못해. 그래도 사랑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아니, 그것으로야말로 시작입니다.